여기 끼워, 여기 끼워서 인사하고 끝낼까요?
혼자가 싫다면 함께 해줄게. 지금까지
여러분 안녕하세요. 참견의정석 디제이 혜지라고 합니다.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을 킨 이유는 저희 참견의정석 영상 어떻게 찍히는지 보여드리고 멤버들을 소개시켜주고자 이렇게 영상을 키게 됐습니다. 자, 따라오세요.
말고 안 했는데?
짜잔! 여기가 저희의 영상을 찍는 장소입니다. 우선 저희 <laughs> 디제이들을 소개시켜드릴게요. 자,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함께가 싫다면
<laughs> 네, 자연스럽게, 자연스럽게, 자연스럽게.
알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참견의정석 남자 디제이 라은우입니다.
전 여자 디제이 이민경입니다.
와! 자, 네, 또 저를 따라오실까요?
참견의정석 사랑해주세요.
아, 네, 여기 종우 선배가 계시는데요. 종우 선배는 무슨 일을 하시는지 소개를 한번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오디오 담당 김종우입니다.
와! 끝인가요?
예, 끝입니다.
네, 그리고 저 따라오세요. 그리고 이분은 되게 지금 뭐 있는 척 하시는데 제 파트너 디제이시거든요. 소개 부탁드릴게요.
아, 안녕하세요. 디제이 김대환입니다. 네. <laughs>
네, 끝이신가요?
네, 저희 영상 많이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, 카메라를 받고 카메라 되게 무겁네요.
안녕하세요.
네, 저희 담당.
저희 총괄 피디 겸 촬영 겸 편집을 하고 있는 조용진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반가.
반가. 반가.
자, 이렇게 여러분,
어, 진짜 못하겠어요. <laughs> 못할 것 같아요.
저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
아.
그냥 이거 제 찍어주세요. 자, 이제 여러분 끝낼까요?
뭐 하라고? 냉.
인사하고 끝내요.
어디 보여요?
여기 끼워서 인사하고 끝낼까요?